저는 오늘 물류창고에 왔어요. 저희가 행사하는 날이라 가지고 조금 일손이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 물류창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논할 부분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물류창고로 지방으로 외근을 왔습니다. 직원분들 드실 수 있게 커피 사가려고 백다방에 들렸어요. 밥을 먹으러 가는 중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뭔가 뭐가 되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원래 가던 식당에 가려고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다들 뷔페형으로 되어 있고요. 어르신들이 주로 드시러 오세요. 상추랑 고기랑 생선가스, 계란찜, 밥이랑 김치. 원래 평소에는 이렇게 푸짐하게 먹진 않거든요. 여기 올 때마다 몸을 쓰면서 일해서 그런지 엄청 입맛이 돌아요. 붕어빵 좀 사가려고요. 안녕하세요. 네, 붕어빵 좀 포장하려고요. 네, 아홉 개 주세요. 맛있겠다. 와, 냄새 장난 아니네. 붕어빵 좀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음, 맛있다. 붕어빵이랑 잉어빵이랑 다른 거 아세요? 잉어빵은 조금 더 기름지더라고요. 전 어릴 때는 잉어빵만 먹었답니다. 붕어빵 안 먹고. 근데 요즘은 둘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다섯 시 정도 됐거든요. 지금 차가 왔는데 원래 엄청 큰 대형 트럭이 와서 한 번에 저기 있는 거를 다 가져가거든요. 근데 오늘은 저희가 물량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한 차에 다 실을 수가 없대요. 아무리 큰 차가 와도. 그래서 지금 계속 포장을 할 때마다 계속 이 차로 이동하고 이동하고 집하장으로 계속 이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차가 몇 번째 왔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때까지 엄청 큰 차가 온 적은 많았지만 그 차로도 부족해가지고 이런 차가 여러 번 왔다 갔다 한 적은 처음이거든요. 감회가 새롭군요. 아, 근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포장한 거 쫙 모아가지고 너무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보여드리기는 좀 어렵게 됐어요. 일단 저 더 열심히 싸고 올게요. 지금 엄청 바쁘거든요. 갔다 오겠습니다.
와, 밤이 됐어요 벌써. 고생 많으셨어요. 네, 조심히 가세요. 네. <laughs> 배고파서 휴게소에 왔어요. 아 뭐야, 여기 리모델링 공사를 하고 있대요. 너무 배고픈데 리모델링이라니 무슨 일이에요 이게. 아 어떡하지? 집에 가면은 열 시가 넘기 때문에 그 시간에 먹기는 너무 좀 소화도 안 되고 부담스러울 것 같고 다음 휴게소에 한번 가볼까? 아까 전에 다른 휴게소 가려다가 그냥 시간도 늦었고 해서 집에 가려고요. 그래도 생각보다 일찍 왔어요. 열 시. 사실 지금 바로 자는 게 맞긴 하지만 오늘 너무 고생을 했기 때문에 맥주 한 잔 마시면서 저만의 <laughs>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는 의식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빨간 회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흰색 회 위주로 시켰고, 이거는 그냥 초밥처럼 만들어 먹으라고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쌈이랑 그리고 약간 갖가지 반찬들. 오늘의 메인은 얘죠. 와, 미쳤다 진짜. 이렇게 육체 노동을 열심히 한 날에는 이런 맥주가 또 빠질 수 없죠. 음, 녹는다 녹아. 오늘 물류센터에 갔다 왔잖아요. 요즘 되게 고민이 있거든요. 주문을 하시면 택배를 보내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택배를 보내주는 게 되게 여러 가지 유형이 있어요. 쓰리피엘이라고 해서 물류를 담당해주시는 곳에 저희 브랜드의 물류를 좀 대행 맡기는 그런 게 있고요. 어, 아니면 저희는 자체 물류 창고를 지금까지 썼어요. 사실은 조금 더 규모가 컸을 때 해야 될 결정이지만 사실 요즘 쿠팡 때문에 그 다음날 받아본 자체가 되게 좀 익숙하잖아요. 쿠팡의 그런 물류 시스템을 저희가 따라갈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저희 몰을 찾아보신 분들께 물류 배송을 되게 빠르게 보내고 싶었어요. 쓰리피엘 같은 삼자 물류센터를 이용하면은 배송 마감 시간이 되게 좀 이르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최대한 당일 저녁 여섯 시까지 주문하는 거는 당일에 출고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던 건데, 이제 주문건이 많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물류센터가 매번 업무가 터지는 거예요. 물건을 못 나갈 때도 있고 프로모션이라던가 이럴 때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원래 주고 싶었던 가치를 저희 브랜드를 찾아주시는 분들께 선보이지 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조금씩 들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물류센터 계약 기간이 다 돼가거든요. 직원분들도 더 뽑고 저희가 좀 더 큰 곳으로 이사를 갈 것인지, 배송에 있어서 제한이 없는 그런 삼자 물류센터를 이용할 것인지 모르겠어요. 좀 여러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진짜 제가 물류 창고고 뭐고 아무것도 없고 하루에 막 주문 몇십 건 막 이렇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되게 조그맣게 막 하고 이랬었는데, 이제는 저희 물류센터를 구하고 이 물류센터가 또 한 번 더 이전을 하고 엄청 이제 많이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감회가 새롭기도 하면서 너무 감사하고 더 좋은 제품을 만들고 더 좋은 서비스로 다가가야겠다. 어떻게 하면 뭔가 내가 받은 이 사랑과 이런 애정을 더 큰 가치로 이렇게 사회에 환원할 수 있고 뭔가 좀 갚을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뭔가 이런 걸 생각하게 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런 브랜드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꽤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디엠 주시는 거나 댓글 보면은 이런 걸 사소하지만 되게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사실 제가 이때까지는 이런 얘기를 많이 안 했던 게 비밀은 아니거든요. 대단한 비밀은 아닌데 이런 고민의 과정을 이야기해서 뭐해? 약간 이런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궁금해하지 않을까? 얘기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그렇고 참 주변에 많이 도와주는 분들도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오늘만 해도 제가 이렇게 일하러 갔다 오는 동안에 저희 엄마가 계속 애기를 봐주셨거든요. 그런 것도 참 감사하고 저를 항상 관심 있게 봐주시고 저희 브랜드에 대해서 저에 대해서 뭐 애정 어린 시선으로 봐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제가 지금 술 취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랑 수다 떠는 기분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말이 술술 나오는 건데 저 지금 주사 아니에요. 진짜 진심으로 원래 하고 싶었던 말이라고요. 일단 밥을 먹고 또 조금 가볍게 소화를 시키고 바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안녕! 샘플이 왔어요. 연말에 좀 어떤 걸 해보면 좋을까 하다가 사은품이라도 좀 같이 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양말을 준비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또 눈으로 보는 거랑 직접 보는 거랑 다르니까 퀄리티를 좀 제대로 체크를 하려고 다 받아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좀 복닥복닥하면서 귀엽지 않나요? 벌써 크리스마스 느낌 나요. 저는 이제 운동 가고 있어요. 너무 배고파요. 운동 끝나고 십 분 후에 바로 미팅이거든요. 뭔가 라떼 같은 걸로 좀 대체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배고플 때 운동하면은 또 운동이 잘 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운동 다 했고 다음 미팅 가야 돼요. 아, 엘리베이터 빨리 와야 되는데. 아, 커피 좀 시켜가지고 라떼라도 좀 먹어야겠어. 원래 일반 라떼 먹으려고 했는데 아, 저 너무 힘들어요. 오늘 당 충전이 필요해요. 하지만 양심상 시럽은 덜 달게로 했습니다. 저는 바닐라 라떼 먹을 때 바닐라 파우더 넣는 거 좋아하거든요. 시럽 말고. 근데 아, 대부분 카페에서 시럽을 많이 넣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커피빈 바닐라 파우더 막 사서 집에서 해먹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니까 그런 날도 다 갔죠 뭐. 네, 감사합니다. 와, 이거 먹으니까 에너지가 싹 도는 느낌이에요. 와, 눈이 반짝반짝해지네. 맛있게 먹고 미팅 열심히 잘 해보고 오겠습니다.
미팅 끝났습니다. 잇더핏 제품의 미국 진출을 위해서 미팅을 좀 진행을 했었고요. 되게 처음 해보는 그런 시장이라 가지고 아직 모르는 게 많아요. 그래서 배워야 될 게 많아가지고 미팅도 조금 여기저기 하고 있고, 일단 실질적으로 좀 현지에 가서 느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가지고 이번 달 말에 미국 출장을 잡아놨거든요. 근데 진짜 지금 엄청 좌절스러운 메일을 확인했는데요. 제가 잡았던 숙소가 쏜더라는 그런 호텔인데 거기가 메리어트 계열이에요. 파산을 했대요, 그 호텔이. 그래가지고 지금 전 세계 쏜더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새로 숙소를 잡아야 돼요. 근데 뉴욕의 숙소가 진짜 비싸거든요. 얼마 전에 파리 갔을 때 그 bedbug 사태를 겪고 나서 에어비앤비라던가 이런 데는 일단 좀 안 가려고 하고 조심하고 싶고, 요리를 할 수 있으면서 가격도 너무 과하게 비싸지는 않으면서 좀 괜찮은 그런 곳들을 찾은 거였는데 지금 찾으면 다 일 박에 백만 원 이상의 숙소들밖에 없어가지고 아 제가 그렇게까지 쓸 생각은 없었거든요. 지금 뭐 여행 가는 것도 아니고 출장 가는 거니까 절약을 하면서 다녀오고 싶었는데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아. 회의를 할 겁니다. 십이월 동안 진행할 이벤트랑 이런 것들 같이 한번 의논하는 시간이에요. 웬만하면 십이월이니까 뭔가 좀 이렇게 선물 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었으면 좋겠거든요. 크리스마스랑 잇더핏의 그런 정체성이 같이 녹여져 있는 그런 쇼핑백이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 개를 뽑았는데 그중에 고르고 골라서 약간 이런 식으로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것들이 좀 마음에 듭니다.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크리스마스 트리랑 잇더핏을 합쳤어요. 어떠세요, 여러분? 여러분 뭐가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아까 아침에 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주문이 들어갔고요. 이런 볼에 넣어가지고 드릴 거예요. 크리스마스에 걸어놔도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친구들이랑 크리스마스 트리 꾸미기 하면서 크리스마스에 선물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도 작년에 회사에서 크리스마스 트리에 이거 걸어놨다가 마지막에 서로 나눠가고 막 그랬거든요. 되게 좀 재밌더라고요. 소소한 재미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저희가 신제품 쿠엔크마 샘플 보고 있는 건데 아 이거 진짜 샘플 많이 봤거든요. 아 어떨지 긴장돼요. 전 이제 퇴근을 했습니다. 집에 오니까 여덟 시 반이 조금 안 됐어요. 멍멍이 불러봐. 어떻게 한다고?
엄마.
<laughs> 그럼 고양이는? 야옹이도 불러줘. 야옹아 할 수 있잖아. 자기가 하고 싶을 때만 합니다.
엄마.
어?
엄마.
와, 주아가 잡은 거야?
엄마.
어, 주아가 잡은 거야?
엄마.
어, 맞아. 이거, 이거 뭐, 무슨 뜻이냐면요. 이게 엄마 상어예요. 주아가 지정한. 자, 와, 박수!
<laughs> 저 이제 자러 가야지. 잘 시간, 어, 잘 시간이야. 자, 안녕, 잘 자. 어. 얘는 이렇게 하고 자러 갑니다. 어렸을 때부터 수면 교육을 아주 잘 해놔가지고 이제 잘 시간 돼서 잘 자 하면은 자요. 수면에 있어서는 유니콘 아기인 것 같아요. 배가 고파서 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자꾸 감기 기운이 있거든요. 뭔가 좀 몸보신이 될 만한 속이 따뜻해지는 무언가를 먹어야 할 것 같은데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네요. 저는 아기의 밥을 만들고 있어요. 토마토 스튜 만들어가지고 라구 소스 만들려고요. 제가 출근을 하면서 아쉬운 거는 애기 밥을 먹일 때 직접 바로 조리해서 못 준다는 게 되게 좀 아쉽더라고요. 불고기라던가 그리고 뭐 미역국 그리고 뭐 떡갈비 이런 것들을 다 제가 만들어가지고 냉동을 해놓거든요. 그러면 애기가 밥 먹을 때마다 데워 먹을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애기가 십팔 개월, 십구 개월 이 정도인데 아직은 계속 무염을 하고 있거든요. 간을 칠 수가 없으니까 맛이 없을까봐 어떤 재료를 먼저 넣어서 조금 더 맛을 우려나게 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좀 되게 신경 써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제가 요리를 직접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들었던 어떤 거를 애기가 먹고 있다, 뭐 불고기 먹었네, 잘 먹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제가 회사에 따로 있어도 되게 좀 같이 있는 느낌이 들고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틈날 때마다 좀 요리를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메인 요리는. 이게 제가 쓰는 롤팬인데요. 토마토 소스가 눌러붙지 않게 계속 볶아줘야 되는데 이거를 계속 이런 냄비에서 이렇게 하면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공구에서 산 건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얘가 알아서 이렇게 돌아가니까 안 눌러붙고 괜찮더라고요. 집에 냉장고에 있던 곰탕이랑 고기랑 해가지고 남편이 만들어주겠대요. 어디 한번 열심히 해보라. 이렇게 애기 밥하거나 이럴 때는 평소에 보려고 했던 것들을 봐요. 이오 채널 이런 것들은 되게 들으면 많이 도움이 되기는 하는데 평소에 시간을 내서 막 이거를 보면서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요리하거나 이럴 때 보고요. 몸이 좀 안 좋아서 이런 국물이 많은 이런 곰탕을 먹으려고요. 색깔이 왜 이러지? 음. 와, 맛있다. 살 것 같아요. 따뜻한 거 먹으니까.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너무 힘들어요, 요즘. 힘든 게 진짜 일이 힘든 게 아니라 채용에 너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 급격한 성장의 시기에 있다 보니 워크가 아닌 라이프의 밸런스를 두는 분들보다는 조금 더 work is my life를 생각하시는 분들을 좀 찾게 되는 것 같고 실제로 그런 분들이 저희 사무실에 좀 계시거든요. 저는 삶에 있어서 되게 다양한 가치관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완전 work is my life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은 우리 같은 사람들끼리 있을 때 또 이게 시너지가 좋더라고요. 어쨌든 어, 하나의 조직이라는 게 좀 하루에 되게 오랜 시간을 함께하는 사이잖아요. 잘 맞는 사람들이랑 같이 있어야 그래야 서로가 행복한 것 같아가지고 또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면서 업무에 대해서 본인의 뭔가 방향성과 고민과 이런 흔적이 있는 분들과 함께 하고 싶고, 저도 그런 분들에게 좋은 무대가 되어드리고 싶고, 뭔가 이런 걸 참 찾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이 영상을 한 오 년 후쯤 봤을 때 아, 이땐 나도 이랬었지 라고 하면서 약간 조금 음, 좀 웃을 수 있는 그런 나날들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사실 이번 브이로그도 한번 찍어봤거든요. 저의 이런 성장 기록을 남기는 이런 유튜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먹고 씻고 오늘은 조금 일찍 자봐야 될 것 같아요. 감기기운이 있어가지고 푹 쉬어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주말에 또 해외 출장이 있어요. 이번에는 제가 몽골로 가거든요. 근데 거기가 최고 기온이 영하 십 도래요. 지금 이번 주 초반에 좀 컨디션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좀 일찍 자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